보는데 생체 우승했어. 생체 장난 아니야. 경민이 때릴 수 없잖아. 규학이 형 세게 때릴 수 없잖아. 진검 대결하는 거 아니잖아. 얘기했잖아. 두 달 했다고. 정확히 두 달 안 됐어. 4월 7일 날 왔어. 쳐쳐 규학아 쳐. 경민 선배 프로야 프로. 뭐 가리개 찼으면 잘하는 거야. 막 휘둘러. 키가 뭐 비슷하잖아. 높이가 비슷하잖아. 크지 않잖아. 정동현처럼. 너무 포물선 크게 잡지 말고. 그냥 돌리면 되지. 치기 더 편하지. 높이가 비슷하잖아. 그렇지. 큰 사람 다 한다. 낮으니까 좀 그림 낮춰야 되지. 그렇죠, 그렇지. 근데 지구력이 약해. 몸이 좀 있어. 지치게 만들어, 경민아. 돌리는 거. 지치게 만들어, 지치게. 그렇지. 규학이 그냥 해. 1라운드만 해도 돼, 규학아. 잘한다니까. 그렇지. 두 달 한 거 치고 잘한다, 경민아, 이제. 그렇지. 규학이 뭐 두 번까지 갈 거면 체력 안배하고. 그렇지. 한 번만 갈 거면 그냥 막 져서. 그렇지. 낮아졌잖아. 여태까지 했던 건 잘 80인데 많이 낮아졌잖아. 포물선 크게 잡지 말고 그냥. 경민아 왼손으로 지치게 만들어, 형. 지치게 만들어. 지치게 만들어. 지구력이 좀 약해. 빠따 좋은데. 이 새끼가 프로인데 임마. 너 붙어서 하면 힘들어. 붙어서 하면 힘들다. 힘 좋다니까. 그렇다고 면상 쳐서 잡으면 내가 하지. 이마 쪽으로 넣어줘야지. 턱 보낼 거야? 바지로 잡더니. 붙어서 하면 너무 힘들어. 데이터 뺏겼잖아. 그렇지. 계속 돌려야 돼. 아유, 두 달 한 거 치고 잘한다니까. 지치게 만들어, 지치게 규학이 계속. 규학이 터지고 해봐. 깡도 이렇게 잘해. 두 달 한 거 치고. 풀파워로 잡으면 내가 잡지. 지쳤잖아. 계속 돌리면 돼. 요거 갖다 주위에 올리고. 규학이 약점 보여주면 안 되지. 한참 더 허경동 안 돼, 얘한테. 프로한테 안 돼. 체력이 다.
두 개, 두 개 가면 라스트. 쳐, 쳐, 쳐. 쳐, 규학아, 쳐. 그렇지. 그렇지. 옆구리는 좀 넣어도 돼. 옆구리는 넣어도 돼. 옆구리 살코기 부분으로 경민아. 계속 돌려, 돌려, 돌려. 좋다. 너무 많이 넣지 말고 비율을 잘 조율하면서. 그렇지. 규학이 그냥 해. 규학아 이걸로 하면 와, 이런 거, 이거 좋다니까. 이제 알아. 선배들이 알아. 라이트 하나밖에 없는 거. 이제 그렇지. 우리 속여야지. 속여도 어제 우리 닭대기 했던 것처럼 주는 척 한다고. 알았지. 속여야 돼, 규학아. 그렇지. 어깨 목 낮추고 규학아. 그렇지. 경민이 뭐하냐. 이거 힘으로 잡으면 내가 하고 말지. 테크닉으로 잡아야지. 테크닉으로. 경민아, 테크닉으로 잡아야지. 그렇지. 위아래 위아래 경민아 위아래 부드럽게 잡아야지 새끼야. 야, 투수 씨발 저 타자 나왔는데 변화구 쓰냐 쪽팔리게. 아니, 두 달도 안 했어 정확히 하면. 4월 7일 날 왔다니까 규학이 형. 야, 휘둘러 괜찮아. 목 낮추고 몸싸움해 몸싸움. 붙을 했다 해도 경민아 씨 생체 챔프가 씨. 생활체육 아무나 먹는 거 아니야. 아무나 먹는 게 아니라 나가는 것도 아무나 나가는 거 아니야. 말이 생활체육인데 사람들 쉽게 알더라고. 생활체육 존나 빡세. 스톱! 그렇지. 야, 아, 스톱 왜 브레이크야? 빨리 또 해, 또 해, 또 해. 안 돼? 당연히 안 되지. 씨, 몇 년을 했는데, 이 양반이. 너가 그냥 해. 이제 경민이 알아서 해줘. 네가 줄 거 주고 뺄 거 빼고. 그렇지. 넣었다. 조였다. 그렇지. 풀고. 한참 또 제자거린데. 여기 주희 준비해. 올라가게. 주희 씨. 여기 하얀 거 이거 껴. 이거. 어디 갔어? 그 주희 씨 요거 껴. 그거 풀어갖고 끼고 해. 그러면 불편함. 그거 끼고 이거 껴. 들어가요, 들어가요. 그냥 해. 아, 아쉽지만 1분이나 남았어. 야, 잭 같다, 잭 같다. 경민아, 형 그래도. 시켰잖아. 얘기했잖아. 폼 좋은데. 라이트 하나 좋다고. 근데 알아, 규하가 라이트밖에 없다는 걸. 주는 척, 그렇지. 너 봐, 규하가 경민이가 재밌게 해줘야지. 제자 거리는. 규하가 비비고 비비고 막 칠칠 찔러도 돼. 마비 뱉어, 마비 뱉어 힘들면. 경민 손 내면 안 돼, 손 내면 안 돼. 다쳐. 다친다. 그렇지, 까으로, 까으로, 까으로. 맞지를 마! 2년이 아니라 두 달 했다니까, 씨발. 정확히 하면 두 달도 안 했어. 그렇지. 형 잘하는 거야. 몇 년을 했는데, 이 양반이. 한참 싸움이야. 잠깐만요. 올려, 규하 올리고.
여기 체력 좋은 거야. 야, 30초 비비기만 해, 비비기만 해. 아, 빨리, 빨리, 빨리. 비비기만 해. 해줄게. 비비기만 해. 비비기만 해. 비비기만 해. 비비기만 해. 이거 해야 돼. 너 안 하면 이거 체력 안 돼. 여기 경민 선배는 저기 상위 클래스야. 내가 해줄게. 기다려. 경민 선배 여기 A급이야, A급. 그렇지. 원래 시키면 안 되는 거야. 이거 깡 좋은 건데 해줄게. 기다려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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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밀어. 밀어, 밀어. 인사하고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주의 바로 올릴게. 주의 올라. 올라, 일단 올라. 자기 잘했어. 내가 한번 밀어. 스카이 라운지로. 주영이 요번 딸 거 다 했다. 너 빠따 좋지? 빠따 좋아. 맞지 말라 그랬잖아 내가. 때려잡을 거야? 내가 하지. 아무 운동 못 나와도 2달 정도 나오고 붙어서 하고 있으면 옛날에 나같이 권투하지 마. 옛날에 나같이 권투하지 말라고. 나같이 할 거 안 하는 게 나아. 때려치고 돈이나 버는 게 낫지. 이런 거 선수에서 뭐 할 거야.
다음 라운드 1분 1분 쉴 수 있어.